안녕하세요. 어, 날씨가 많이 시원해졌죠? 오늘은 한글궁체 즐거운 세 글자에 대해서 하는데 조금 자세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질자를 먼저 쓰고 써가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 질자를 먼저 쓴 다음에 설명을 드릴게요. 운필이 잘 보이시나요? 붓을 움직여서 글씨를 쓰는 것을 운필이라고 하는데, 붓이 한 선을 그리고 나갈 때, 쓰고 나갈 때의 움직임이 사실 그렇게 간단하진 않아요. 물론 그냥 연필로 글씨 쓰듯이 쓰면은 되겠죠. 질자를 지금 썼죠. 아, 이 질, 질자를 쓸 때 쓰는 방법이 만약에 이렇게 쓰시나요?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대고 그대로 이렇게 예쁘게, 예, 그냥 붓 생긴 모양대로 이렇게 연필로 쓰듯이 이렇게 쓰면은 이렇게, 이렇게 돌리고, 또 연, 리을도 이렇게 내려오고, 이 아래도 두꺼운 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하면은 모양은 예쁘게 나오죠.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자, 여기서 지읒 하나를 가지고 또 말씀드릴게요. 지읒. 지읒을 하나 쓸 때 <clears throat> 넘어갑니다. 즐거운을 쓸 때 거자를 또 써볼게요. 그건 이따가 다시 말씀드리고, 첫 번에 쓰는 그 방법하고 세우고 붓이 정중앙으로 오도록 강하게 당겨야 됩니다. 거자 이렇게 쓰는 거하고 요 모양대로 요렇게 요렇게는 좀 안 하면 좋겠다 그 말씀이에요. 요렇게 요렇게 모양을 붓을 가지고 요렇게 모양을 낸다면야, 뭐 서예를 구태여 요렇게 붓도 이렇게 다 휘어지고 펼쳐지고 흩어지고 상관없이 모양은 얼마든지 예쁘게 나오잖아요. 운자를 써볼게요.
조금 방법을 달리해보는 이유는 제 영상을 보고 서예를 시작하겠다는 분들이 꽤 여러 분 나오셔서 상당한 책임감을 느끼네요. 자, 운자 보시죠. 이응도 붓이 어떻게 움직이나를 보세요. 이렇게 한 방향으로 쭉 문지르고 가는 것이 아니라 원으로 된 건 특히 딱 쓰고 난 다음에 붓이 탁탁 쓰죠. 운자 쓰면서 면이 바뀌죠. 가늘게 갔다가 다시 세웠다가 마무리 참 콕 찍고 여기에 요 이응의 위 요 면과 거의 같은 방 위치에 줄을 내리고 약간 안쪽으로 들어왔죠. 이거는 니은도 이렇게 면이 바뀌어가면서 붓을 글씨를 쓰고 나면은 붓이 딱딱 이렇게 모아져야 됩니다. 이 운을 갖다 쓸 때 만약에 이렇게 쓴다면은 요렇게 지금 붓을 연필 돌리듯이 이렇게 연필 돌리듯이 고서 이렇게 가서 요렇게 하고 또 요렇게 내리고 요렇게 하고 요렇게 요렇게 문질러서 요렇게 쓰다듬고 해서 붓이 이렇게 뭐 어떻게 되든 가든 부드러운 털인데도 이걸 가지고 연필 글씨 쓰듯이 썼다면은 예, 서예하는 맛이 날까요? 자, 그러면은 이제 즐, 즐거운을 썼는데 보셨으니까 좀 세부적으로 들어가서 흘림체는 좀 뒤로 미루고 절자의 지읒을 한번 보시죠. 예, 운필에 대한 걸 좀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이 한 지읒, 지읒의 이 첫 요 획 굵었다 가늘었다 굵었다 이렇게 되는데, 이걸 갖다가 이렇게 대고서 그대로 가는데 살짝 들고 두꺼운 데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쓰다듬어서 이렇게 한다면 그렇게 하지 말라 그 말이죠. 이 한 선이 갈 때, 자, 이런 거 말고 모양이 이렇지 않다 하더라도 그냥 한 선을 긋는데 대고서 이렇게 문지르고 나간다면은 이거는 그리는 거예요. 칠하는 거죠. 칠하는 거. 쓰는 게 아니라 칠하는 거. 그래서 지읒을 쓰는데 만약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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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면은 뭐 좋은 운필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이 선 하나를 그릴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보세요. 의자에 지읒을 하나 그릴 때 어떻게 쓸 때 어떻게 써야 되느냐? 송곳처럼 붓이 벼루에서 완전히 이렇게 모아졌죠. 이 상태에서 찔르듯이 날카롭게 세워서 들어가야 됩니다. 뉘우면 안 돼요, 붓을. 날카롭게 세워 들어가서 다시 한번 꽂습니다. 그리고 바닥을 꽂아서 펼쳐진 상태면 붓이 이렇게 면이 바뀌면서 올라가면 돼요. 요런 획을 할 때. 그러니까 이렇게 세워서 면이 바뀌면서 붓을 모으면 가늘어지고, 그 다음 다시 붓을 꺾어서 세워서 위로 갔다가 면이 바뀌면서 아래로 와서 다시 세워서 붓을 꼿꼿이 세울 때, 그때 이렇게 쭉 펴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앞부분에서 찍어서 다시 세우고 여기서 방향이 바뀌어 나갈 때 붓의 면이 바뀌는 겁니다. 지읒도 이렇게 점을 찍지만 세워서 그대로 면을 바꿔서 두 번에 이렇게 내려오죠. 자, 이쪽에서 다시 쓸게요. 좀 면이 잘 보일 거예요. 이 점을 찍을 때 이렇게 꽂아서 세워서 면이 바뀌어서 넘어가서 다시 모아서 가늘어지면서 위로 갔다가 붓을 꺾어서 위로 갔다가 면이 엎어지면서 다시 세워서 붓을 꼿꼿이 딱 섰을 때 이 선 하나 그려지는 거예요. 그리고 붓은 쫙 펴 있습니다. 앞부분에서 찍어서 다시 세워서 면을 바꿉니다. 쓰는 면이 바뀌어요. 그리고 끝에 가서 약간 가로로 가고, 점을 찍을 때도 하나, 둘, 셋. 지읒 하나가 이렇게 예, 정확한 운필이 돼야 됩니다. <clears throat> 의자는 그 전에 많이 말씀드렸지만은 그래도 영상을 여러분이 매일 찾아가지고 언제 뭘 했더라 뭘 했었지 그렇게 해가지고 어, 찾기 어렵기 때문에 그냥 그때그때 부딪히는 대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칠자를 씁니다. 날카롭게 붓을 종이에 꽂아서 칼로 나무판을 파듯이 조각도로 파듯이 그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꼿꼿이 세워졌죠. 그대로 또 꽂아서 세워서 면 바꿉니다.
제가 표현을 꽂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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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표현을 쓰는데 그걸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질자입니다. 의가, 자, 화면이 안 보일까봐 의, 의가 꽂아서 수직으로 들어가서 다시 또 꽂아서 펼칩니다. 꽂은 힘으로 넓혀진 걸 가지고 약간 상향으로 올라가서 여기까지는 모아져야 돼요. 이만큼 삼분의 이 정도. 그리고 모아진 상태에서 약간 상향으로 가면서 굵은 획을 내려는 게 붓을 꺾어야죠. 꺾어서 세워서 엎어서 다시 세워서 붓끝을 딱 만들어서 딱 이렇게 끝나는 겁니다. 그리고 리을자 역시 의자와 같은 방법으로 해야 돼요. 예, 영상이 길어지기 때문에 오늘은 질자 하나만 설명하고 나머지는 여러분이 아까 쓰는 거 보신 대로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점을 딱 찍어야 돼요. 그리고 리을에서 요 아래는 니은과 같죠? 이게 벌써 십 분이 됐어요. 자, 그럼 이왕 하는 김에 거자 하나 더 할게요. 거자의 첫 획이 이렇게 두껍죠? 첫 획이 이렇게 두껍죠? 다시 세워서 가늘게 나왔죠? 그 다음에 이런 획이 나오죠? 이거 어떻게 되느냐면 이것이 두꺼운 획 할 때 칠하면 안 된다 그랬어요. 옆으로 이렇게 그리거나 칠하거나 이렇게 문지르거나 하지 말라고 그랬죠. 이와 같은 붓이 흩어지면 안 됩니다. 거자 보세요. 강하게 두꺼운 획이기 때문에 붓을 날카롭게 들어가서 강하게 꺾어야 됩니다. 꺾는 거예요. 일 분 필만 쓴다는 생각을 가지고 꺾어서 다시 세웁니다. 그 세우면 자연히 모아지죠. 그럼 여기에서 가는 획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거기서 조금 경사지게 내려왔다 다시 세워서 면이 바뀝니다. 예, 난 놓고 기역자도 모른다. 그 기역, 낫처럼 생긴 모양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역시 면 바꿔서 넘어가야 돼요. 이렇게 쓴 과정이죠. 자, 거자 한번 다시 쓸게요. <clears throat> 거자 꺾어서 세우고, 예, 붓이 카메라에 닿아서 약간 흔들렸네요. 이렇게 여러분에게 잘 보이게 하려고 바싹 대놓고 하니까 붓이 카메라에 닿아가지고 그 다음에 운자, 이응을 할 때 면이 계속 바뀌어서 가야 됩니다. 이렇게 붓을 세우고 모으고 세우고 모으고 하면서 면이 바뀌어야 돼요. 이렇게 세워서 면 바꿔서 나가서 다시 모으고 꺾고 세우고 내리고 모으고, 그 다음에 세우고 한 번 더 세워서 짧게 모으고, 그 다음에 니은을 이렇게 해서 강하게 꽂아서 세워서 면 펼쳐서 넘어가서 다시 붓끈 모으면 됩니다. 그럼 이걸 흘림체로 한 번만 쓰고서 마치겠습니다. 정자를 그렇게 정확하게 필로 쓴다면 흘림체에도 똑같아요. 연결되는 그 연, 이어져 가는 것만 다릅니다. 즐거운을 흘림체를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쓰겠습니다. 역시 면 바꿔서 올라가 가지고 다시 세워서 탕 쳐서 위로 올라가서 두 번을 탁 쳐서 중앙으로 나오고, 흘림체니까 이렇게 나가야죠. 꼿꼿이 세워서 위로 올라갔다가 탄탄하게 와서 다시 세워서 엎어서 내려가고, 위로 올라갔다가 다시 세워서 엎어서 내려오고, 그 다음에 면 펼쳐서 넘어가서 질, 이렇게 됩니다. 거자 꺾어서 세워서 모아서 내려가 가지고 탕 세워서 그대로 올라가고, 세우고 다시 한번 세우고, 중앙으로 붓 끝이 정중앙으로 갈라져 내려올 수 있도록 끌어내어서 모으고, 그 다음에 운자 강하게 날카롭게 꼿꼿이 세워서 다시 올리고 세우고 모으고 회전하고 방향 전환을 계속 해야 됩니다. 이응은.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한번 세워서 내려와서 탕 쳐서 올라가면 여기서 나와야 됩니다. 면 바꾸고 니은이죠. 이것이 이것이 그대로 흘러서 내려오면 안 돼요. 예, 거기까지만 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즐거운이죠. 흘림체 즐거운까지 마쳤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예, 미흡한 점이 있는 거는 댓글로 좀 질문을 해주시면은 제가 다음 영상에 반영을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세요. 감사합니다.